가슴만 우양으로 틀어져서 2번 과하게 할게. 여기 있던 어깨가 툭, 툭, 이 과하게 한 거라.
네.
떨어지는 거라고 진짜 1cm. 왜 그러냐? 이렇게 하면 쉽게 공이 와서 맞는데, 이게 연습장에 쓰는 그 어떤 프로님이 이걸 아버지가 연습장을 하는데 학생들이 디비전 건지 열린지 이걸 구분이 안 돼서 이걸 만들어 놓은 거라고.
네.
프로 아빠 레슨 하는데. 자, 그럼 보세요. 헤드가 적으면 안 보이는데
음, 음. 뒤집어지네.
같이 디비져져.
네.
헤드가 열리면
예,
그 요게 요 경사가 있잖아요.
네.
서면은 요게 척추 각도라 이게. 내가 엎드려 있는데 이래 돼 있으면 잘못됐는 테이크이래. 척추 각도하고 맞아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 보이죠?
네.
요렇게.
예, 뒤집어.
요래가 보면 이제 더 잘 보입니다. 디비저죠. 페이스가 열리면 요렇게. 줄도 보이잖아요. 이렇게. 이렇게. 확실히 보이죠, 정말.
네네. 잘 보입니다.
자, 이 편은 실상은 따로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잘 열려서 올라가도 다운스윙 할 때 안 되는 기라, 이게.
네. 어떤 게 안 되죠? 다운스윙 할 때?
자, 보십시오. 다운스윙 할 때 다른 거라. 맞지?
네.
어깨가 헤드 끝을 봐요. 밑으로 떨어지지.
예.
요렇게 떨어지면 내려올 시간을 버는 거고, 헤드가 앞으로 오지.
네. 네.
그러면 이거는 100% 1cm만 앞으로 오면 몸이 앞으로 하기 때문에 이미 공 안 맞아. 손으로 내리려고 하지 말고 어깨만 진짜 1cm만 까딱 걸으면 그냥 공이 와서 맞는 거고, 어깨가 1cm만 앞으로 나오면 힘의 방향이 이렇게 가잖아, 앞으로.
네네.
이미 이거는 공 안 맞아. 그래서 여러분들이 90개, 100개를 절대로 무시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걸 모르고 치는 거래. 필드 가서 밤내기라도 하면 대부분의 방향만 보고 몇 메다, 7번 몇 메다 까맣게 산에 가면 여러분들 경험해봤죠? 아무 생각이 난다, 안 난다? 아무 생각이 안 나요. 너 경험 못했나?
했죠?
그래서 아무 생각이 안 나요. 그래서 골프는 간단해야 돼요. 가슴만 우양으로 틀어져서 2번 과하게 할게.
여기 있던 어깨가 툭, 툭, 이 과하게 한 거라.
네.
떨어지는 거라고 진짜 1cm. 왜 그러냐? 이렇게 하면 쉽게 공이 와서 맞는데 한번 이래가 있다 치자봐라. 그립이 앞으로 나오지.
예.
이건 보면 안 돼. 이게 되면 골프 안 맞는 이유가 500가지 같으면 400가지는 다 해결돼 버려. 뭐 끌고 와라, 뭐 해라, 맞고 어떻게 된다, 다. 이거 하나 때문에 다 안 돼요, 여러분. 이거 하나 때문에. 그럼 이제 어깨를 잘 보십시오. 제가 몇 개 쳐볼게요. 어깨만 보세요. 자, 일단 돌아나가는 어깨 보세요. 공이 바로 저렇게 가잖아요.
예.
어깨 잘 보세요. 어깨. 1cm. 1cm라고 했어요. 이거는 이렇게 털어지는 거 이야기했잖아. 이게 만들어지는 게 기본이라요. 그러면 피니시 자세가 달라져요. 선수처럼 착 서져요. 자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냥 돌아볼게요. 어깨 나오면,
아, 이렇게 잘 보이네요. 네.
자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어깨가 1cm만 나오면,
몸이 저 앞쪽으로
예, 어깨가 나오니까. 어깨가 1cm 떨어지면 보이나, 중하나.
예.
이게 안 되면요. 아유, 우드 맞을 생각을 꿈도 꾸지 마십시오. 안 됩니다. 무지막지하게 중요한 메시지예요. 골프가 프로들도 오비나고 훅나고 하는 다 하잖아. 전부 어깨 때문에 그런 거야.
이게 어깨가 떨어지거나 어깨가 앞으로 나오는 게 원장님이 그냥 과하게 보여주신 거 있잖아요. 그거 말고 아주 미세하게라도 그쪽으로 그 힘의 방향이 정해져 버리면 없어지죠.
아, 좋은 질문이라. 0.1cm만 탁 떨어져도 힘이 이렇게 전달되기 때문에 관계가 없어요.
야, 그러면 이거 사람들이 잘 못 느끼고 막 잘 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겠어요.
에이, 다지다. 프로들은 공 치다가, 아, 이거 늦게 주면 몸이 기억을 해가 이렇게 한 손으로 치는 거 봤죠?
예.
그때 그 상황이 오는 거라. 몸이 기억을 하는 거라고. 그래서 손을 놓는 거라고. 이렇게 여기서 엎어 치잖아. 손을 놔서 바로 가버리는 거라고. 손을 놓는 거라고. 이런 거 종종 나와요. 자, 디비져서 두 개 쳐볼게, 종하나.
네.
채가 이렇게 가잖아, 봐라.
아, 네, 뒤집어졌어요.
아이씨, 뭐, 우드가 왜 이래 거리가 안 나, 씨. 전부 이거 하고 있어요. 아이씨. 아이씨, 맡기면 안 돼. 거리가 안 나네, 안 나네. 그래, 골프가 아프면 병원 가세요, 여러분. 골프가 아픈데 와 의사도 아니면서 친구 돌팔이 말을 듣냐고요. 둘 다 90개인데. 이걸 모르는데. 절대로 90개, 80개 치는 무시하는 게 아니고 90개를 치면 이걸 모르는 기술이라. 말은 들어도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요. 자, 그러면 이제 어깨 한번 또 보세요. 세 개를 쳐볼게요. 어깨 잘 보세요. 헤드가 열리는 거 했죠? 열리죠? 어깨 잘 보세요.
Good shot.
유견님 어드레스 때 무슨 생각하고 서요?
또 하나 더 쳐볼게요. 헤드가 열리면서 가야 돼요, 이렇게요.
그런 걸 생각하고 그냥 아무 생각
어깨 1cm. 헤드가 안 열리면 안 돼요.
어떻게 감정하고 어드레스를 잘 하고 어깨 전달이 다리 스트레스 전달부터 무릎, 골반, 어깨 다 해야 되는데 회원님 생각 안 하고 하는 거예요.
아이고, 진짜 이거 희한하다니까, 이게. 아무것도 아닌데 골프가 별거라요. 요런 게.
예.
내가 여기서
자, 그러면 여러분들은 왜 잘 안 되느냐? 500분의 1초로 지나가니까, 그, 제이골프에서 그분들 전문가들 말씀하시는데, 임팩트가 될 때 500분의 1초로
저는 생각 이걸 많이 어드레스를 중요시 여기거든요.
0.1초가 아니고.
뭐 어떻게
그러면 어떻게 연습해야 되느냐? 헤드 열리는 거, 그 다음에 어깨 떨어지는 거, 몸 꼬이는 거, 힙 트는 거, 수십 가지, 수백 가지 동작을 차근차근 쌓여야 그게 한 번에 나옵니다, 여러분.
네.
이런 걸 잘
제가 제일 답답할 때 겨우 석 달 됐는데 드라이버가 왜 이리 안 맞지? 하면 30년 된 놈이 오비나는 거는 웃자고 자살할까? 또 헤드가 열려서 이게 헤드, 몸이 열리면 헤드가 지대로 열려요. 어깨.
그 생각 안 하고 그냥 올리면은 제가 그때 기억나요. 그 필사 가면은 회원님 그 치는 게 너무 빠르다고.
자, 요거로 마치고요. 어깨, 헤드 열리는 거. 3편. 요거 두 개 돼도 또 안 돼요. 공이 구부러져요. 3편을 기대하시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. 충성!
보자마자.
쉬어. <laughs>